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아이돌을 사랑하는 덕후PD입니다. 아이돌학교 기억하세요? 엠넷에서 방영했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 아이돌 학교의 참가자들 중 최종 득표 순위 상위 9명으로 결성된 아이돌 학교 출신 아이돌 프로미스나인입니다. 2017년 11월 29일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에서 데뷔한 프로미스나인은 다른 서바이벌에서 데뷔한 프로젝트형 아이돌들과는 다르게 활동 종료 시한이 따로 정해지지 않은 걸그룹이에요. 팬들에게 최고의 걸그룹이 되겠다는 약속을 담은 9인조 걸그룹입니다. 롬세, 크롬세, 여름이, 새콤달콤이라는 별명을 가진 새롬, 합방, 한양, 콩하영, 기물파손이라는 별명을 가진 하영, 개죽이, 코죽이, 개주크박스, 장규리라는 별명을 가진 장규리, 강아지원, 행복지원, 전이, 메건이라는 별명을 가진 지원, 노장금, 구구지선, 럭키걸, 욱지선이라는 별명의 지선, 양평수애거, 유령신부, 공젤리라는 별명을 가진 서연, 챙이, 챙남쥐, 엘리자베스 이과장이라는 별명을 가진 채영, 나깅이, 낙고, 가짜 막내, 뿅아리라는 별명을 가진 나경, 허니, 꿀, 우리꿀, 꿀깅이, 미소천사라는 별명을 가진 지연이 있어요. 청량하고 동화 같았던 데뷔곡 유리구두, 미리 쓴 러브레터라는 독특한 컨셉의 투하트, 멤버 송하영, 박지원, 이서연이 작사에 참여했던 두근두근, 톡톡 튀는 멜로디와 여태까지와는 다른 적극적인 콘셉트의 Love Bomb, 유쾌하고 발랄한 프로미스나인의 파워풀한 이미지를 보여줬던 Fun이 있어요. 앞으로도 프로미스나인의 음악 많이 사랑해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